곽상도 수석은 8월 5일 경질이 되면서 이 모든 자료를 이중희 민정비서관에게 주고 청와대를 떠났습니다. 그런데 곽상도 수석의 다른 행적이 저희한테 잡혔습니다. 8월 중순 이 정보를 들고 조선일보 강효상 편집국장을 만났습니다. 이 자리에서 곽상도 수석은 최 총장은 내가 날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
문제의 임여인 집에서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혼외 아들로 알려진 채모군을 4년 7개월 동안 직접 키운 보모 겸 가정부, TV조선의 모든 사실 털어놨습니다.
저희는 정말 순수한 관계입니다. 저희는 정말 순수한 관계입니다. 순수한.